안녕하십니까? 제이슨 킹 수학입니다.
제이슨킹.
자, 오 번 문제 읽어주세요.
과일 창고 안에 사과와 배가 모두 사백구십육 개 들어있었습니다. 사과를 백오십팔 개 넣고 배를 오십사 개 빼냈더니 사과와 배의 수가 같아졌습니다. 다 처음 창고 안에 들어있던 배는 몇 개입니까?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자, 그림 그려. 이렇게 딱 이렇게. 사과 이렇게 그려. 이쁘게 그려봐. <laughs> 그래서 이게 좀 해봐. 그 다음에 배 이렇게 점점점 해서. 잘했어. 그 다음에 사과를 백오십팔 개 넣었지?
네.
그러면 사과 원래 모르니까 네모 더하기 백오십팔이 되지.
네.
그 다음 배는 어떻게 돼? 세모개 있다고 쳐. 그러면 배는 뺐으니까 세모 빼기 오십사지.
백오십사.
두 개 같다는 거 아니야?
네.
같다고 해. 근데 네모 더하기 세모는 몇이야?
네모.
사백구십육이었지.
네.
그걸 맞추는 거야 이제. 어떻게 맞출까? 똑같이 여기 오십사를 더해. 여기다 오십사를. 에? 그래도 되는 거야. 그럼 오십사 지워지지.
네.
그러면 세모를 네모 더하기 백오십팔 더하기 오십사지.
네.
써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양변에 똑같이 오십사를 더했다고. 더하기 오십사. 여기도 더하기 오십사. 오십사. 여기 지워지고. 그러면 세모는 음, 여기다 써. 세모는 이렇게 이쪽으로 가. 네모 더하기 이거 두 개 더해봐. 빨리 따로 따로 계산해. 백오십팔 더하기 오십사 따로 해.
백십일
음. 그러면 세모가 요게 네모 더하기 이백십이로 바꿔치기 할 수 있어 없어? 지워.
있어요.
이거 지우개로 지워. 이렇게 해. 지우개로 지우라고 이렇게. 응?
아,
그럼 얘를, 얘를 대신에, 얘 대신에 네모 더하기 이백십이를 써봐. 조그마한 글씨로. 응. 그리고 원래 네모가 여기 있었지. 플러스 네모 했더니 사백구십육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그럼 이제 네모 두 개랑 얘랑 더해서 얘가 나왔으니까 네모 두 개를 어떻게 구해?
이에서 일 빼야지.
아, 이백, 사백,
빼기 이백십일을 해.
이십, 한 다음에 단어,
나누기 이 하면 되지.
네,
백사십이 개 나와, 안 나와?
나예요.
근데 지금 그게 네모가 사과였어, 배였어?
네모 사과예요.
지금 뭘 구하라 그랬어, 근데 문제에서.
안에 들어있던 배.
그러면 세모를 구하는 거지.
네,
그럼 세모는 얼마야? 이걸 구해야겠지.
네,
세모는 네모 더하기 이백십이였으니까 백사십이 더하기 이백십이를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어요.
그럼 몇 개가 답이야?
삼백오십사 개.
그렇지.